이름하여 서투인이라고 하는 장수 유전자가 어떤 식품을 먹으면 스위치가 켜져서 이 물고기를 가지고 실험을 해보니까 수명이 30%가 증가가 돼요. 평균 수명이 30%가 증가가 돼요. 동물 실험에서 확실하게 찾아가지고 난리가 난 연구 결과입니다. 예. 그래서 이 서투인이라고 하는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가 되게 만들어주는 이 연구 결과가 효모 그리고 물고기 이런 것들을 가지고 확인이 됐는데, 그럼 뭘 먹어야 이 서투인 장수 유전자 스위치가 켜지는지를 좀 알면 더 좋겠죠. 그래서 제가 또 논문을 좀 더 깊이 살펴보니까 장수 유전자 서투인이 스위치가 켜지면 왜 장수하는지 보니까 일단은 동맥경화증이 줄어들어요. 그래서 장수를 하는 겁니다.